여러분 반갑습니다. 최대표 티비입니다. 오늘은 삼월 팔일인데요. 오늘 영상은 어떤 걸 말씀드리려고 하냐면 오늘이 삼월 팔일이니까 내일이 삼월 구일입니다. 자, 그럼 삼월 구일은 이십 대 대통령 선거일입니다. 그럼 대통령 선거일은 휴일일까요? 아니면 근로하는 날일까요? 뭐 어떤 특별한, 아, 다른 날일까요? 이렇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십니다. 그래서 그 부분 한번 정리를, 어, 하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일단은 삼월 구일 대통령 선거일은 공휴일입니다. 공휴일. 자, 그럼 우리가 공휴일이라고 알고 계신 거, 뭐 제 영상을 자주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어, 그냥 우리가 빨간 날, 쉬는 날 이렇게 알고 있는데, 원래 공휴일이라고 하면, 어, 공공기관에 종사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대통령령으로 정하고 있습니다. 공공기관에서 종사하시는 분들을 이렇게 규정한 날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래서 우리가 흔히 이제 공무원이 쉬는 날 이렇게 알고 계신데, 요게 계속해서 변경이 됐죠. 예, 그 부분 먼저 좀 말씀을 드리면, 어, 계속해서 이제 이렇게 연도별로 차근차근씩 이렇게 변경이 되기 시작해가지고 이천이십이 년, 그러니까 마지막에 이제 변경된 것만 아시면 되겠죠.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부터는 오 인 이상 사업장은 이, 어, 공휴일이 법정 휴일, 민간에 있는 이 근로자들도 이 공휴일 날이, 어, 법정 휴일이 된다. 휴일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존에는, 기존에는 아니었단 얘기예요. 그리고 뭐 작년 같은 경우는 뭐 삼십 인 이상에 해당이 됐고, 뭐 이렇게 점차적으로 바뀌면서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부터는 이 공휴일이 민간에 일하는 근로자들도 휴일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공휴일이 됐다고 이렇게 쉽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삼월 구일 대통령 선거일이 공휴일인 겁니다. 그러면 결론은 뭐죠? 이날 휴일인 겁니다. 휴일. 그러니까 다른 날들처럼, 다른 공휴일들처럼 이날도 만약에, 어, 쉬는 게 원칙이고요. 그 다음에 쉬면서 돈을 받아야 되는 거죠. 근데 만약에 이날 우리가 일을 했다라고 이렇게 만약에 가정을 하면 이날 일을 했어요. 근데 만약에 이날이 공휴일이 아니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가정을 한다면 일을 해, 하, 하더라도 공휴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일한 거에 대해서만 더 받으면 된다는 거죠. 그리고 만약에 연장근무가 있다면 연장근무에 대한 가산수당 받으면 되겠죠. 근데 삼월 구일은 휴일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공휴일입니다. 그러면 그날 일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죠? 네, 그날 일한 거에 대한, 근무한 거에 대한, 어, 해당되는 임금, 수당을 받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또 그날 만약에 연장근무가 됐다. 연장근무는 하루에 여덟 시간을 넘어가거나 일주일에 사십 시간을 넘어가면 연장근무죠. 그럼 연장근무가 됐어. 그러면은 그날 또 연장근무에 대한 가산수당 받겠죠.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말씀드렸던 휴일입니다. 공휴일. 휴일이니까 또 휴일 수당을 추가적으로 또 받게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물론 이제 그날 일을 하는 사업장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날 일한 거에 대해서 휴일 수당까지 추가적으로 받아야 된다. 만약에 그렇지 못한 경우라면 뭐 다른 공휴일하고 이렇게 대체하는 경우, 이런 경우들도, 어, 가능은 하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아, 이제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이 근로자들의 법정인, 법정 휴일은 원래는 근로자의 날과 주휴일 이 두 가지였는데, 이 공휴일 부분이 점점 점점 이제 연도가, 어, 이렇게 좀 지날수록 이제 점점 점점 변경이 돼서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부터는 이 공휴일도 전부 다 오 인 이상 사업장은 전부 다, 어, 휴일로 이렇게 바뀌었다. 이렇게 좀 기본적으로 그걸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대체 공휴일이라는 게 또 작년에 규정이 약간 또 변경된 게 있어요. 이게 언제냐면 이천이십일 년 팔월 사일 날 이 대체 공휴일에 대한 부분이 더 확대가 됐습니다. 아마 기억하실 거예요. 작년에 우리 뭐 광복절이라든가 개천절, 한글날 이럴 때, 어, 휴일, 그러니까 빨간 날에 이제 그, 어, 날이 겹쳐버린 거죠. 공휴일이. 그래서 그 다음 월요일 날 한 번 더 쉰 거 기억하실 겁니다. 그래서 그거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 뭐냐, 어, 삼월 일일, 기존에 있던 거 설날, 그 다음에 추석, 어린이날, 요게 대체 공휴일이었어요. 원래는 설날, 추석, 어린이날. 근데 거기에 플러스해서 뭐가 들어갔냐면 삼일절, 그 다음에 광복절, 개천절, 한글날까지가 대체 공휴일로 추가가 됐다. 그게 작년 이천이십일 년 팔월 사일 날 그렇게 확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올해 이천이십이 년에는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빨간 날하고 겹치는 날이 이제 언제, 언제냐? 바로 추석과 한글날이 겹치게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 가을에 올 추석하고 한글날, 그때는 하루 더 쉬게 된다. 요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내일, 오늘이 삼월 팔일이기 때문에 내일 삼월 구일 날 이십 대 대통령 선거 이제 치르게 되는데, 이제 본, 본 투표죠. 지난 이제 며칠 전에는 사전, 어, 선거를 했고요. 그 다음에 그때 투표를 못 하신 분들은, 어, 본 투표 날 투표를 하시는데, 이날은 공휴일이다. 그래서 이날은 만약에 내가 이날 일을 하게 되면 어, 그만큼의 휴일 수당까지를 더 추가적으로 받으셔야 된다. 그리고 이날은, 어, 법으로 정한 날이기 때문에 이날 만약에 사업장에서 그 투표하는 시간을 보장을 해주지 않을 시에는 이거는, 어, 처벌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점 좀 유념하시면 되고요. 우리 만약 일하는 근로자들이라 그러면, 어, 일을 했을 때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휴일 수당까지 추가적으로 받으셔야 된다. 원칙은 공휴일이기 때문에 이날 쉬면서 근무한 것처럼 그렇게 또 수당을 더 받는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내일 이천이십이 년 삼월 구일 대통령 선거, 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다, 어, 투표하셔가지고 또 우리 또 새로운 당선되시는 대통령께 힘을 실어준다, 이런 뭐 느낌에서 전부 다 투표에, 이건 당연한 권리이자 또 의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투표 꼭 하시기를 바라겠으면, 바라면서 요 공휴일에 대한 개념 한 번 더, 어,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